예. 이 성도의 교제라고 하는 것이 예배에서 하나의 프로그램이 아니라 어쩌면 저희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나누면서도 성도의 교제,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러한 교제 가운데 있는 그 풍성함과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은 소금과 평화라는 제목을 가지고 마가복음 총 31번째 시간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얼마 전에 그 하버드 대학교에서 하나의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75년간 20대 젊은이 268명이 90대 노인이 되기까지 그들의 삶을 지속적으로 추적해서 과연 행복의 조건이 무엇일까, 무엇이 그들의 삶을 행복하게도 또는 불행하게도 만드는가라는 연구를 하고 그 결과를 행복의 비밀이라는 책으로 출간한 적이 있습니다. 조사 대상자가 하버드대를 다니는 백인 남성들이라는 한계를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소위 성공적인 삶을 살 가능성이 높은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오랜 시간 실증적으로 추적 조사를 해보니까 그 결과가 사뭇 흥미로웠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조건이 유년기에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었다거나 혹은 삶의 실패를 경험한 적이 있는가 없는가, 혹은 돈과 명예를 가지고 있는가 없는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관계와 사랑에 달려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관계가 우리 삶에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 또 관계가 깨어진다는 것이 또 얼마나 우리 삶에 중대한 아픔을 만들 수밖에 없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이러한 연구 결과가 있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삶에서 우리가 아마도 모두가 공감하고 계시는 문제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어떨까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 또 그만큼 어려운 것, 그것은 어쩌면 관계의 문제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어떤 분은 가장 어려운 것이 주일날 아침에 일어나 교회를 나오는 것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이고, 또 이해되지 않는 신앙의 고민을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그 모든 것들보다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또 그리스도, 특별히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름받은 우리들에게 이 관계 속에서 모든 이들과 화평을 이루고 살아가는 것이 정말 큰 가치임과 동시에 그만큼 어려운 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모두 공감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물을 바치러 나오기 전에 먼저 형제들과 화해, 곧 화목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는 것보다도 화목이 우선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제자도를 가르치시면서 그 최종적인 결론을 무엇이라고 내리고 계시냐면 화목하라 라는 말로 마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은 화목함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제자도의 핵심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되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여기서 바울은 예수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 그 구원의 일을 화목이라는 말과 연결지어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조금 더 단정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그 구원의 다른 말이 화목해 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와 같이 구원받은 자, 곧 그리스도인들이라는 삶이란 다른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과 이 화목함을 이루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만일 이와 같이 화해케 되는 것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얻은 구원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또 우리가 그와 같이 화해케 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 됨의 삶의 중요한 증거라고 한다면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모든 이들과 화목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정말 힘든 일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고 싶어도 그것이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매일 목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그리스도인이 되면 좋은 일을 해야 한다고 말하면 더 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선교지에 가서 사는 것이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화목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만큼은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선교지에 있는 사람들과 화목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내 옆에 가장 가까운 사람과 화목하기가 가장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교회가 사랑을 말하고 화목을 말하지만 여전히 분쟁과 다툼과 긴장이 가득한 곳이라는 것은 우리가 정직하게 목도하고 있는 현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9장 50절 말씀 바로 이전에 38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잘 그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요한이라고 하는 제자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떤 사람이 우리를 따르지 않았는데 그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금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장면이 재미있는 것은 바로 전에 제자들은 누가 크냐를 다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 내부적으로는 서로 누가 크냐를 두고 다투면서도 외부에서 대해서는 마치 단단하게 뭉쳐진 모습. 어쩌면 우리가 보고 있는 교회의 현실, 믿는 자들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다툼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작은 자들, 세상 속에서 쓸모없어 보이는 자들이 그 실족하게 되고 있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그래서 그 결론은 이 제자도의 핵심이 화목함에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장 큰 아픔과 고민은 무엇입니까? 사랑은 하고 싶은데 그 능력이 모자란 것입니다. 화목하고 싶은데 그것이 중요한 것은 아는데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과 매일 마주해야 하는 사람과 그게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것이지요. 어쩌면 그래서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 말씀은 산을 옮기는 것보다도 사랑하는 것이 더 어렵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예수님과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구원을 화목과 관련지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화목이 구원이고 우리는 이미 화목해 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마가복음과 고린도후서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화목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이레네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히브리어로 샬롬이라는 말을 번역한 것입니다. 아마 이 샬롬이라는 말은 혹 기독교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말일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인사를 할 때 쓰는 말이 이 샬롬이라는 말이지요. 문자 그대로는 평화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이 샬롬이라는 말로 인사할 때는 원래의 뜻이 하나님의 평화가 그대에게 있기를 이라는 말을 줄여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이 샬롬이라는 말, 에이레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라는 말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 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만족함을 누리며 얻는 쉼과 평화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이 말은 먼저 평화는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것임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라는 것이죠. 또한 그렇게 우리가 사실은 우리의 힘으로 평화와 화목을 이룰 수 없는 깨어진 존재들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화목해야 한다는 당위성만으로 그것을 이룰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화해의 제자도라는 책을 쓴 임마누엘 키톤 콜레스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목사님께서는 이 책에서 화해란 갈등을 봉합하기 위한 수단도 문제의 해법을 말하는 것도 아니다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화해를 강요하는 선생님처럼 우리는 화해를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해한다면, 그래서 화해 자체를 섬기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로 사실 화해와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화목함, 그 샬롬은 수단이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이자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결국 화목은 사람 사이의 문제이기에 앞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주제이고, 하나님과의 화목이 결국 우리로 사람 사이의 화목을 이루게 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화목이 사람 사이의 주제이기에 앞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주제라는 사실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구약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야곱은 그의 형 에서의 장자권을 훔쳤기 때문에 형 에서와 화목하지 못함으로 그 얼굴을 피해 도망다니는 인생을 산 자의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가 객지에서 20년 만에 다시 집으로 돌아와 에서를 마주하게 되는 장면이 창세기 32장에 나오는데 그 과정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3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야곱이 먼저 형을 달래기 위해 예물을 보내기로 합니다. 떼를 나누어 예물을 먼저 보내고는 자기는 가장 뒤에 쫓아가기로 해보기도 합니다. 그가 이와 같이 한 이유에 대해 말씀은 형 에서가 혹시 나를 받아주지 않을까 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를 받아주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 어떻습니까? 이 야곱의 모습은 사실 갈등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많이 닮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갈등을 겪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생각해 보면은 우리는 이해받고 싶고 받아들여지고 싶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삶의 화목을 이루지 못하게 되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우리 삶에 가장 화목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아마 대부분 우리가 그 사람으로부터 가장 사랑받고 싶고 이해받고 싶고 받아들여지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화목하기 어려운 사람들은 많은 경우 가장 가까운 사람들, 우리들의 배우자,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형제, 우리의 자녀들, 우리와 가장 친한 친구들인 경우가 많은 것이지요. 그 사람들로부터 가장 인정받고 싶고 받아들여지고 싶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실패하는 것처럼 느껴졌을 때에 우리는 상처를 받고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잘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를 받아줄 것을, 이해해 줄 것을 기대했던 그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이 채워지지 않거나 거절당할 때 거기서 받는 상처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 우리는 마치 야곱과 같이 그 사람에게 받아들임을 얻기 위한 예물을 준비합니다. 그 사람이 나를 받아줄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 어떤 모습과 자격을 갖추려고 노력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거절받는 사람들과 세상으로부터 받아들여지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때로 그것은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에서 누가 크냐 다투던 제자들의 모습처럼 자신들이 쓸모있고 사랑받기 위한 존재로 받아들여지기 위한 열심을 갖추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혹은 내가 자랑할 만한 그 무엇을 가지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여기서 쓰이고 있는 단어들이 마치 야곱이 에서에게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형의 감정을 풀기 위해 라는 말은 본래 덮다 혹은 속죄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사용하는 단어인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께 속죄함을 얻기 위해 제물 드리는 것처럼 지금 야곱은 형에게 받아들여지기 위해 형을 예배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화목함이 없는 삶은 사실 이와 같이 우리가 사랑받고자 하는 이들을 예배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은 순간 우리의 기대에 대해 거절을 경험하고 또 설사 거절은 아니더라도 채워지지 않음을 경험합니다. 그들이 야박해서가 아니라 사실은 그들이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그 사랑과 받아들여짐을 줄 수 없는 존재가 세상이고 우리 가장 가까이에 있는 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람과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문제가 되는 것이죠. 야곱은 바로 이것을 깨닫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얍복강 근처에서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나 야곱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야곱은 그를 공격한 그 사람이 누구냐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틀림없이 에서이거나 에서가 보낸 자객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야곱은 에서와 싸우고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야곱은 그가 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에서와 싸우는 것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과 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평생 에서를 속이고 빼앗고 그래서 용서를 구하고 화해해야 할 대상은 그저 에서인 줄 알았는데, 이건 그저 에서와 야곱 간의 문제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과 야곱 간의 싸움이기도 하다는 사실이 하나님의 개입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내 배우자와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바로 그 사람과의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것, 그래서 사람으로부터 받아들여짐을 구했던 그 싸움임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야곱의 싸움이었던 것이죠. 야곱이 싸운 것은 사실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은 자신을 첫째로 태어나지 않게 하셨냐라는 것입니다. 왜 자신의 모양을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 놔셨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처음부터 자신에게는 형 에서와 같은 남자다움을 갖추지 못하고 그래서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게 하셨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의 싸움은 에서와의 싸움이 아니라 그렇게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과의 싸움이었던 것이고 또한 그 자신과의 싸움이었던 것이죠. 결국 야곱에게 필요한 것은 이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과의 화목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야곱은 거기서 답을 얻었을까요? 창세기 32장 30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야곱은 여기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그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도 생명이 보존되었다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그 부서진 인생에도 하나님이 하나님 함께 하신 하나님이 계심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자신과 같은 인생에는 하나님이 계신 줄 아는 줄 알았는데 어그러진 자신과 같은 존재에도 하나님이 거기에 계셨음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과 야곱 사이에 화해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본 야곱은 이제 에서를 보는 것이 두렵지 않게 되었습니다. 야곱의 상황이 변하거나 에서가 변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도 죽지 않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의 그런 어그러진 자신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더 이상 에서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더 이상 받아들여짐과 이해를 구하는 대상이 에서가 아니게 된 것입니다. 에서는 더 이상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게 된 것입니다. 화목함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자 또한 구원의 또 다른 이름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우리는 하나님 대신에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이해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존재들이고, 거기에 화목은 요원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 갈등이 그 사람과 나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나와 나 자신 그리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것임을 알게 된다면 그것은 참으로 귀한 은혜가 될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는 이 야곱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십자가와 그 부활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가운데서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고 우리가 죽지 않고 부활하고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야곱의 고백 속에서는 바로 이 십자가의 은혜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경험한 자들은 이 결핍된 세상 속에서 샬롬의 길을 걷게 됩니다. 세상이 우리를 받아줄 수 있거나 우리가 받아들여질 만한 존재가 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살려주셨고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고 여전히 화해하지 못하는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우리의 평화이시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말해주고 있는 것은 이 화목함의 길은 여정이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제자들처럼 다 알지 못하고 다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얍복강가에 서서 다시 에서와 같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다시 하나님과 씨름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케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과 여전 계속해서 화목하라라고 명령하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계속해서 이 화해의 여정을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걸어갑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자기만 찾는 제자들이 겪어야 할 시험을 불과 소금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레위기에 따르면 소금은 곡식을 찧어서 드렸던 소제 예물에 반드시 뿌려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결국 화목이 하나님과의 주제임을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가 아닌 다른 이들에게 받아들여지는 화평을 얻기 위해 누군가를 때로 학대해야 하고 나를 받아달라 소리쳐야 하고 그것이 좌절되었을 때 그를 공격해야 하는, 화해를 구하면서도 화해와 반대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 되십니다. 이 하나님과 씨름하는 자리로 화평 가운데 있는 여러분의 삶을 초대합니다. 우리 모두를 그 하나님과의 씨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우리로 하나님과 화평한 그 샬롬의 삶을 누리게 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해서 그 소금이 뿌려진 소제물처럼 우리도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화목해 되는 자로 드려지는 삶, 우리의 생긴 꼴 그대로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싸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화평은 너무나 요원하기만 합니다. 우리가 받아들여지고 싶은, 받아들임을 받고 싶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이 화평 없는 세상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주님, 우리도 세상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받아들여지는 그 샬롬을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